생각만으로 너무 좋은 기업이어서 미련 많이 남은 전 여친 느낌.
네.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뭐니 뭐니 해도 갑이라는 거죠.
네. <laughs> 단점.
<laughs> 형편없던 워라밸.
안녕하세요. 직장 동료입니다. 오늘은 소비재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용우님, 소비재 기업에서 <laughs> 일하신 경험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생각만으로 너무 좋은 기업이어서, 너무 좋은 추억이어서.
네. 아, 그쵸, 그쵸.
네.
어떤 포지션으로 일하셨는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외국계 소비재 기업에서 마케팅 업무를 담당을 했었는데요. 소비재 기업이라 하면 빨래나 세면과 같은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제품을 만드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홈클렌징, 비누, 세제, 면도기, 샴푸 이런 제품을 취급하는 회사가 소비재 회사임을 알려드립니다.
네, 소비재 기업에서 일하는 첫 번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소비재 기업에서 마케팅 업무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한 브랜드의 주인이 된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첫 번째 가장 큰 장점은 일에 대한 주인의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의 저와 함께 일했던 모든 동료들이 자기 브랜드를 정말 자기 아이처럼 생각하면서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할 수 있을까를 매일매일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게 장점이었어요. 지금도 저는 제가 전 맡았던 제품에 대해서 너무 애착이 있고 인터넷이나 판매처에 가가지고 저의 브랜드를 만나게 됐을 때 아직도 기분이 참 묘한 것 같아요. 주인의식을 통해서 일을 확실하게 제 일처럼 할 수 있는 자세와 역량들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가 첫 번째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 브랜드를 되게 예뻐하신다는 게 느껴지는 게 광고를 볼 때마다 이거 자기가 맡았다 많이 얘기를 해주네요. 지금까지 애착이 많으신 걸로. 네.
전 여친 같은 느낌인 걸로.
아, <laughs>
<laughs> 미련 많이 남은 전 여친 느낌.
아, 그쵸. 잊을 수 없죠.
<laughs>
그러면 두 번째 장점으로 뭐가 있을까요?
사이클을 빠르게 돌아가는데 그를 통해서 또 많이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소비재는 Fast Moving Consumer Goods, FMCG라고 많이 부르는데 말 그대로 fast합니다. 산업재나 헤비 인더스트리라고 부르는 것들은 사이클이 10년 단위로 돌아가기도 해서 내가 10년 동안 있지 않으면 전체 프로젝트를 다 볼 수 없는 구조가 있을 수도 있다면, 소비재 기업 같은 경우는 3개월에서 6개월 플래닝을 하고 실행도 하고 리뷰까지 하는데 1년이 걸리지 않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음, 음, 음,
내가 했던 게 사회적으로 혹은 시장에 가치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빠르게 주어지기 때문에 사이클을 돌아볼 수 있다는 것이 나의 성장에 있어서 되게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저도 이 컨설팅 할 때 마케팅 팀하고 같이 일하면서 느꼈던 게 plan do see라고 하는 말씀하신 과정을 많이 반복을 했었어요. 분기마다 반복을 했다고 하셨는데 매너리즘에 빠지시진 않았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렇죠. 매너리즘. 맞습니다. 브랜드 상황마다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운 좋게도 신제품이 좀 많은 브랜드였어요.
음,
매너리즘은 잘 극복하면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뭐니 뭐니 해도 갑이라는 거죠.
<laughs>
<laughs> 소비재에서는 마케팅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회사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부서였고요. 그래서 마케팅이 계획을 짜면은 어떻게 소비자에게까지 전달할까를 가지고 영업팀, 재무팀, 법률팀, 에이전시 파트너들과 함께 논의하는 주체에 서 있었기 때문에 또 양 사내와 사외의 주체적인 입장에서 갑에 서 있다. 제가 주체적으로 스케줄을 짜서 언제까지 주세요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것이 주효했던 게 어떤 스케줄 제가 알고 있다 보니까 휴가를 제가 언제 갈지를 미리 정할 수가 있었어요. 플래닝이 가능한 속칭 갑, 좋게 말하면 리더십을 가져갈 수 있는 좋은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철저한 을의 세계에 있었기 때문에 굉장한 갑질로 들립니다.
아, 네.
네.
<laughs>
<laughs> 그럼 장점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단점으로는 혹시 뭘 들을 수 있을까요?
소비재 자체가 이런 정보화 시대, 인공지능 시대라고 하는 이런 시대에서는 중요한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았던 게 가장 큰 단점이었던 것 같아요. 사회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신동력 산업은 반도체나 AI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시대에 소외되어 있다. 그러다 보니까 스포트라이트나 기회 측면에서 좀 손해를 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단점으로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두 번째 단점은 좀 연관되었을 수도 있는데 저의 역량 측면에서 뭔가 사회와 발맞추지 못한다는 느낌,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이런 역량을 개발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갈증이 있었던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은 앞으로 올 미래의 주체들은 이제 젊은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을 더 빨리 이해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소비재 입장에서는 주 소비자가 어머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조차 주어지지 않았던 것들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 단점.
장점과 좀 연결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워라밸이 참 형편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빠르게 돌아가다 보니까 일을 계속 쉴 틈 없이 해야 돼서 밤도 정말 허구한 날 많이 샜고 내 거라고 생각하는 주인의식이 강하다 보니까 허투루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지금도 되게 많이 일하시는 분으로 소문나 있거든요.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아마 그때는 더 많이 일을 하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오늘 소비재 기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네, 장점 첫 번째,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할 수 있다. 확실하게 배울 수 있다. 두 번째, 사이클이 빠른 업계이다 보니까 업무를 빠른 속도로 배워나갈 수 있다는 점. 장점 세 번째, 갑이다 라는 거고 <laughs> 너무 좋죠, 말만.
무섭다, 무서워.
<laughs> 스스로 컨트롤해 나가면서 일을 배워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단점.
첫 번째, 빠르게 성장하지 않는 산업군에 있어서의 오는 뒤처지는 것 같은 느낌, 낮은 성취감이 단점이었던 것 같고요. 단점 두 번째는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는 데 있어서 기민하게 대응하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두 번째 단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형편없던 워라밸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소비재 마케팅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되게 도움이 되는 정보였길 바라고요. 궁금하신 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영상으로 피드백을 드리거나 아니면 대댓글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였고요. 다음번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